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높은 사랑으로 이끄신 은혜의 자취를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온 백성이 듣는 데서 이 말씀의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낭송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내가 말할 것이다. 땅이여 내 입의 말을 들으라. 내 가르침이 비같이 내리고 내 말이 이슬처럼 맺힐 것이며 새싹이 돋아나는 들녘에 내리는 이슬비 같고 채소밭에 내리는 많은 비 같을 것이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위대함을 찬양하라. 그분은 반석이시니 그분이 하시는 일은 완벽하고 그분의 모든 길은 올바르다. 잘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정직하시다. 그들은 그분께 악한 짓을 저질렀으며 수치스럽게도 그들은 더 이상 그분의 자녀가 아니고 삐뚤어지고 그릇된 세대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들아, 너희가 여호와께 보답하는 게 이것이냐? 너희를 만들고 지으신 분이 너희 창조자이신 너희 아버지가 아니냐? 옛날을 기억하라. 오래전 세대들을 생각해보라. 너희 아버지에게 물어보라. 그가 말해줄 것이다. 너희 장로들에게 여쭈어보라. 그들이 설명해 줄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분이 그 땅들을 기업으로 나누어 주실 때, 그분이 온 인류를 여기저기로 흩으실 때, 그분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수에 따라 그 민족들의 경계선을 정해주셨다. 여호와의 몫은 그분의 백성들이고 야곱은 그분께서 택하신 기업인 것이다. 광야에 있을 때 그분께서 황무하고 짐승의 소리가 들리는 데서 야곱을 발견하셨다. 그분이 야곱을 방어해 주시고 그를 보살펴 주셨다. 여호와께서 그를 그분의 눈동자처럼 지키셨다. 그 사랑의 모습은 마치 독수리가 자기 둥지를 어지럽히고 자기 새끼 위를 맴돌다가 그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잡아 날개 끝에 얹는 것 같다. 여호와께서 홀로 야곱을 이끄셨으니 다른 어떤 이방신이 그와 함께하지 않았다. 그분은 야곱이 그 땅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셨고 들판의 열매로 그를 먹이셨다. 그분은 바위에서 꿀을 내어 딱딱한 바위 틈에서 기름을 내어 그에게 힘을 북돋우셨다. 소와 양에서 나온 버터와 우유로, 살찐 어린 양들과 염소들로, 가장 좋은 바산의 숫양으로, 가장 좋은 밀가루 반죽으로 그에게 힘을 북돋우셨다. 너희는 거품이 나는 붉은 포도즙을 마셨다.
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영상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먼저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높은 사랑으로 이끄신 은혜의 자취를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한 교훈의 말씀을 쏟아놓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가 되고 살이 되고 그들의 생명줄과도 같은 가르침입니다. 다른 것은 다 잊어도 이것만은 절대로 잊지 말라는 뜻으로 정말 간절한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하나님을 잊은 민족에게는 소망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되새겨야 한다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이 같은 교훈의 말씀이 있었습니까? 어쩌면 신명기 전체의 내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역사적인 사실로, 때로는 이야기로, 때로는 설교로, 때로는 기도로 동일한 말씀을 한결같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인 신명기 삼십이 장은 모세의 시편, 즉 노래입니다. 노래를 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노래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입니까? 오래 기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이라도 당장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의 목차를 순서 하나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노래로 그것을 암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 사람이라면 독도의 지피에스 좌표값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독도 해역에 서식하고 있는 어종들도 훤히 깨고 있습니다. 오징어, 꼴뚜기, 대구명태, 거북이입니다. 거북이가 어종에 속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토시 하나 순서 하나 틀리지 않고 암기하는 걸까요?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 때문이죠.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잊어버리면 안 될, 어떠한 상황에도 놓쳐서는 안 될 교훈을 노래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판에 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온 백성이 듣는 데서 이 말씀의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낭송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내가 말할 것이다. 땅이여 내 입의 말을 들으라. 내 가르침이 비같이 내리고 내 말이 이슬처럼 맺힐 것이며 새싹이 돋아나는 들녘에 내리는 이슬비 같고 채소밭에 내리는 많은 비 같을 것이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위대함을 찬양하라. 그분은 반석이시니 그분이 하시는 일은 완벽하고 그분의 모든 길은 올바르다. 잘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정직하시다. 그들은 그분께 악한 짓을 저질렀으며 수치스럽게도 그들은 더 이상 그분의 자녀가 아니고 삐뚤어지고 그릇된 세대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들아, 너희가 여호와께 보답하는 게 이것이냐? 너희를 만들고 지으신 분이 너희 창조자이신 너희 아버지가 아니냐?
모세는 자신의 가르침을 무엇에 비유합니까? 이슬과 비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이슬과 비는 생명의 근원이죠. 모든 생물들이 이슬과 비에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매일 밤마다 온 지면을 덮는 이슬 방울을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한날을 살아가듯 지금 모세가 교훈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와 같다는 뜻입니다.
그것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것 없이는 우리 인생이 꽃피울 수도 없고 열매 맺을 수도 없습니다. 하늘에서 쏟아지고 부어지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총이 매일 우리의 영혼을 적시고 우리 인생의 숨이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뿐만 아니라 삶의 구석구석 흘러넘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훈과 은혜와 인도하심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것 분명히 하자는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는 가장 먼저 하나님과 인생에 관한 중요한 진리 하나를 선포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며 우리는 언제나 연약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에 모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은 반석이시다 노래합니다. 즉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올바르시며 신실하시고 의로우시며 정직하시다 말씀합니다. 이는 전적으로 믿고 따르며 의지할 만한 분이시라는 고백이죠. 세상의 모든 기초와 지식과 질서는 낡고 쇠하고 변하여 무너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흔들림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그러니 그분께 깊이 뿌리를 두고 주님만 단단히 붙잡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관계는 세월의 경랑으로 인하여 때로는 소홀해지고 깨어지며 갈라서기도 하지만 우리의 반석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셔서 참으로 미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전부를 의탁하고 맡기기에 충분한 분이십니다. 잘 박힌 못처럼 우리 인생 전부를 걸어도 좋은 분이시죠. 요즘은 퇴근해서 집에 가면 수고한 남편과 아빠를 반갑게 맞이해 주기보다 손부터 씻고 옷부터 갈아입으라고 야단입니다. 코로나가 바꾸어 놓은 저희 가정의 뉴 노멀입니다. 갈아입은 옷을 주로 침대 모서리 기둥에 걸어 놓는데요. 어떨 때는 네다섯 개의 옷들이 차곡차곡 걸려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또 한 말씀 듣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걸어도 좋습니다. 우리의 앞길도, 우리의 근심도, 우리의 후회도, 우리의 염려도, 또한 우리의 장래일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우리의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권고하시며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지으시고 창조하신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만한 신뢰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만큼 확실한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를 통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진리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모세는 여기에 한 가지 교훈을 더합니다. 바로 인생의 연약함입니다. 우리 인생의 무지함과 유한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회장이 유인 우주선을 지구 밖으로 쏘아 올렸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민간 기업에서 이루어진 최초의 유인 우주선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제 그야말로 개인의 우주여행 시대가 열렸다는 것이죠. 이날의 성공으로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 한꺼번에 백 명을 태운 우주선을 달과 화성에 보내겠다고 호언장담하였습니다. 이처럼 때로 우리는 인간의 경험과 지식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광고들은 마음먹은 대로, 꿈꾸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라며 우리를 부추기죠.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광활한 우주로 로켓을 쏘아 올리는 그 순간에도 미세한 바이러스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언제라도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이 쉬 변하고 무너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잘난 척 할 것도 아는 척 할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주인 되어 하나님 없어도 된다는 자만, 자신, 그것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할 따름입니다. 겸손히 우리의 창조자 되신 그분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모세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강조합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오래전 세대들을 생각해보라. 너희 아버지에게 물어보라. 그가 말해줄 것이다. 너희 장로들에게 여쭤보라. 그들이 설명해 줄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분이 그 땅들을 기업으로 나누어 주실 때, 그분이 온 인류를 여기저기로 흩으실 때, 그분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수에 따라 그 민족들의 경계선을 정해주셨다. 여호와의 몫은 그분의 백성들이고 야곱은 그분께서 택하신 기업인 것이다. 광야에 있을 때 그분께서 황무하고 짐승의 소리가 들리는 데서 야곱을 발견하셨다. 그분이 야곱을 방어해 주시고 그를 보살펴 주셨다.
여호와께서 그를 그분의 눈동자처럼 지키셨다. 그 사랑의 모습은 마치 독수리가 자기 둥지를 어지럽히고 자기 새끼 위를 맴돌다가 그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잡아 날개 끝에 얹는 것 같다. 여호와께서 홀로 야곱을 이끄셨으니 다른 어떤 이방신이 그와 함께하지 않았다. 그분은 야곱이 그 땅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셨고 들판의 열매로 그를 먹이셨다. 그분은 바위에서 꿀을 내어 딱딱한 바위 틈에서 기름을 내어 그에게 힘을 북돋우셨다. 소와 양에서 나온 버터와 우유로, 살찐 어린 양들과 염소들로, 가장 좋은 바산의 숫양으로, 가장 좋은 밀가루 반죽으로 그에게 힘을 북돋우셨다. 너희는 거품이 나는 붉은 포도즙을 마셨다.
모세는 지난 출애굽의 기적과 광야 사십 년의 시간, 그리고 가나안 정복의 역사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당부합니다. 이를 위해서 그들의 부모와 장로들에게 물어보라, 그리고 확인하라 말씀합니다. 이는 단순히 예전 일들을 추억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지키시며 역사하셨는지를 마음에 새기기 위함입니다. 이를 통해서 확인하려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이며 그분의 분깃이라는 사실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하여 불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이끌어 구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너는 내 소유며 내 백성이며 내 기업이라 단언하시는 것이죠. 여기에 결코 물러서거나 양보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은 가장 좋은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엄마들이 갓난 아이를 젖물리고 이유식하고 밥 먹이듯이 가장 좋은 것으로 최고의 품질과 최상의 재료로 기르며 돌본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모 노릇, 아버지 노릇 해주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아이들이 어릴 때 제가 냉장고에 있는 것 함부로 꺼내서 먹다가 아내에게 혼이 납니다. 그건 이나 먹을 거고 당신 먹을 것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왠지 내가 수로보니게 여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돌보시며 위하시며 지키신다는 것이죠. 여기에 참된 만족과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참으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고 돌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믿음, 이 소망 새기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선한 손 아래 하나님의 그 능하신 능력의 팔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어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만을 소망하는 저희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